해봐. 십육 여기서부터 안 한 부분부터 여기부터. 잘했지. 자, 보자. 마지막이에요. 금방 갑시다. 사십일 번, 사십이 번이요.
마지막 아니에요.
마지막 아니에요?
네.
사십, 삼, 사, 오 번도 들어가나요?
하나 더 있어요. 안 들어가요?
아, 사십일, 사십이니 이건 한 문제. 오케이. 어, Daylight Saving Time이군요. 대문자로 나왔어요? 이거 뭐 주간 뭐 주간 광량 절약 시간 뭐 이 정도인가요? 어, 주광 절약 시간이요. 여름에 그런 햇빛의 그 효과를 최대 극대화하려는 그런 얘기인데요. 자, 이런 Daylight Saving Time이라는 것은 어떤 방식이다? Making better use. 더 잘 사용하는 방법이다. 이랬습니다. 무엇을요? Daylight in the evenings. 저녁 시간대에 그 햇빛, 햇빛을 더 잘 사용하려는 그런 어, 방식이다. 어떻게 해요? Setting the clock forward one hour 나왔습니다. 시계를 시계를 한 시간 forward, 그러니까 땡기는 거죠. 그러니까 뭐라고 하나 맞나요? 맞나요? 그렇죠? 지금이 원래는 지금 열한 시인데 이 시간을 열 시로 해놓는 거예요. 사람들이 활동을 한 시간 먼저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전국의 시간을 다 한 시간 더 땡기기 때문에. 그렇죠? During the longer days of spring and summer, 여름과 봄에 더 긴 날 동안에 한 시간을 더 땡겨서 설정함으로써 저녁 시간에 햇빛을 더 잘 사용하는 방식이다. 우리가 이걸 summer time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르시죠? 아, 여러분은 모르겠네요. 우리나라에도 summer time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여름 시간에 왜 이것을 하냐면은 뭐 뒤에 나오겠지만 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뭐 다섯 시 여름에 다섯 시에 뭐 일곱 시에 퇴근한다. 일곱 시에 퇴근한다. 이 퇴근한 다음에도 밝잖아요. 날씨, 날이 밝잖아요. 근데 거의 뭐 아홉 시, 열 시까지도 밝다고 여름 한여름에는요. 그럼 이 시간에 그러면은 어, 이 사람들은 아홉 시, 열 시에 평소 생활에 젖어가지고 집안에 들어가서 불을 켜고 막 이러는데 시간을 원래 내가 아홉 시인 거가 아홉 시로 사, 어, 살고 있는데 이것을 여덟 시라고 느끼면 어? 아직까지 빛이 있고 지금 뭐 굳이 내가 불을 켜거나 이렇게 할, 할 필요가 없겠네 라고 함으로써 뭐랄까 그 에너지 사용을 줄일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하는 그런 겁니다. 아무튼 요 얘기였어요. And back again in the fall. 가을에는 다시 back again 뭐예요? 다시 시간을 되돌리는 이런 방식이다. 최근에는요. 자, recently 최근에는 과학자들이 무엇을 보여주었느냐 하면 자, 사람의 신체 시계죠. Body clock을 twice a year. 여기까지요. 저 일 년에 한 두 번씩 신체 어, 신체의 시계, 시계를 바꾸는 것이 changing이 that절에 주어죠. 동명사니까 has가 나왔어요. 그렇죠? 오해하지 마시고요. has its own significant blank. 그거 자체에 아주 중요한 뭔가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뭐가 나올까? 뒤에 나온 내용을 봐야지만 알 수 있겠네. 특히 어떨 때 when they lose 한 시간에 저, 어, 봄 시간대에 봄에 어, 한 시간 정도의 잠을 뭐 더 못 자는 현상이 발생할 때, 그죠? 한 시간 정도가 부족해질 때 특히 뭐뭐 한다 라고 하는 것을 어, 보여줘 왔습니다. 긍정적인 얘기일까 부정적인 얘기일까 뒤를 좀 더 봐야 되겠네요. The day after daylight saving time begins. 이러한 summer time summer time 제도가 시작한 이후에는요. 바로 다음 날, 자, 수천 명의 그런 운전자들이 겪었어요. 무엇을? 지역적인 case of jet lag이네요. 그러니까 jet lag이 뭡니까?
시차로 인한 피로.
그렇죠. 이 시차 피로의 지역적인 경우를 겪었어요. 지역적인 그런 어, 뭐 경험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냥 나는 가만히 있는데 평소에 한 시간 일찍 출근한 것뿐인데 시차의 피로 같은 것을 느꼈다는 겁니다. 그리고 accident rates, 사고율도 그날에만, 그 다음날 시행한 다음 날에 칠 퍼센트가량 증가했다는 거예요. 자, rise 보십시오. rise는 동사예요. 증가했다, 그냥 알아서 오른 거예요. It more damaging. 자, 이거는요. 훨씬 더 피해가 있었던 것은, 훨씬 더 피해를 입혔던 것은 one anti-daylight saving researcher. 예. 어, 한, 한 사람의 그런 그 서머타임 제도에 반대하는 그런 여- 과학자가 주장한 주장하기를 주장했는데 무엇을요? Students in the daylight saving region 여기까지요. 이런 서머타임을 시행하는 그런 지역에서의 학생들이 동사 spend 나왔습니다. 일곱 달을 보내더라는 거예요. 칠 개월을 보내더라. Of the year out of step with their natural biorhythm 여기 있습니다. 자기들의 원래의 천성적인 바이오리듬에 어, out of step 어, 잠깐만요. 학생들이 아, 그렇군요. Spend seven months of the year 여기까지고 다음에 I out of step 이군요. 여기까지요. 그러니까 한 해에 칠 개월 정도를요. 칠 개월 정도를 어떻게 자기들의 원래 천성적인 바이오 리듬에서 out of step이니까 뭐죠? 벗어난 거죠. 그렇죠? 빗, 빗나간 거예요. 그렇죠? 이런 상태로 칠 개월을 보낸다 라고 주장해 왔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지금 빈칸 나온 다음에 다 뭐가 나왔습니까? 긍정, 부정. 부정이 나왔거든요. 그렇죠? 이걸 보셔야죠. 그러면서 consequently, 결과적으로는 when the researcher compared the S A T score. 자, 인디애나 지역입니다. 인디애나 counties요. 인디애나 뭐 군들의 그런 학생들의 SAT 점수를 비교했을 때요. 어, 네, 아, 그렇군요. 여기까지 끝나, 아니, 여기까지군요. 그렇죠? 이 summer time 시간을 observe 했던, observe 뭐죠? Observe 관찰하다잖아요. 그렇죠? 근데 observe라는 단어는 관찰하다 말고 있어요? 준수하다, 지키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Observe란 말은요. 그렇죠? 어떤 법률 따위를 지키다라는 표현이에요. 이 summer time 제도를 지켰던 그런 인디애나 군의 학생들의 SAT 점수를 비교해 봤을 때 he found that 뭘 발견했냐면 they scored, 이 학생들이 sixteen fewer points than their fellow students in countries that chose to observe standard time all year long 이었어요. 일 년 내내 표준 시간을 observe, 지키기로 선택했던 그런 countries, 그런 지역의 지역의 자기들의 동료 학생들보다 십육 점이 더 낮은, 더 적은 점수를 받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평생 살아가던 그런 리듬을 summer time 같은 제도가 한 시간 바꿨을 때 그 효과가 에스에이티에서 확연하게 드러나더라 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부정적인 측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Policy maker, education policy maker 보도록 할게요. 교육 정책 입안자라고 하죠. 교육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은 devote 수백만 달러를 소비, devote 바칩니다. 헌신한 바쳐버립니다. 뭐 매년마다 어디에? 자, 여기 중요하죠. To 다음에 closing이에요. 저 전치사 to입니다. Devote A to B잖아요. A가 어디까지야? Millions of dollars each year 가지고요. B가 closing입니다. 그렇죠? 음, 자, 뭐 하려고? 이 에스에이티의 그런 점수 격차 있잖아요. Performance gap이요. 점수 격, 아, 이, 저, closing, 예, 작은 SAT 그 점수의 격차를 closing, 뭐 하는데? 좁히는 데에 수백만 달러를 계속해서 투자에, 에, 투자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갭이냐? That unfairly disadvantage one group of students relative to another. 다른 사람과 비해, 다른 사람에 비해서 어, 그 unfairly, 아, 그렇군요. 어, 학생들의 한 그룹을 다른 놈 다른 그룹에 비해서 다른 어 그쵸, 다른 그룹에 비해서 한 학생들의 한 그룹을 뭐 하는 부저 정말 불공정하게 disadvantage 뭐 뭐랄까요? 저 뭘 하는 disadvantage 아, 그렇죠.
불이 불이
불이익을 주는, 맞습니다. 그렇죠. 불이익을 주는 이러한 작은 어, 퍼포먼스 갭을 어, 뭘로 인한 갭입니까? 바로 서머타임 제도예요. 이런 서머타임 제도로 인한 그런 갭을 줄이는데 수백만 달러를 쓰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런 것은 These results, 이런 결과들은요, 무엇을 보여준다 하면요, eliminating daylight saving time, 여기까지요. 서머타임 제도를 eliminating, 없애는 것이 might offer one relatively expensive solution. inexpensive군요. 한 가지, 한 가지의 상대, 비교적으로, 비교적 덜 비싼 그런 해결책을 제시해주고 주는 것 수도 있다라는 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서머타임 때문에 사고율도 빈번하게 발생하고 교, 어, 교통사고도 발생하고요. 또한 사람들의 어떤 jet lag, 시차로 인한 그런 피로도 많이 발생하고요. 더욱 더 심각한 것은 어, 서머타임을 시작하지 않은, 시행하지 않은, 준수하지 않는 그런 어, 곳보다 서머타임을 시행하는 그런 곳에 있는 학생들의 에세이 점수가 십육 점 정도가 더 낮았다는 것입니까? 이걸 위해서 계속해서 돈을 수백만 달러를 쓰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서머타임의 부정적인 측면, 서머타임은 인간에게는 조금 해롭다라는 역할이었습니다. 제목은 뭘까요?
삼 번.
삼 번이겠네요. 그렇죠? Dulls the mind. 네, 마음을, 정신을 좀 무디게 만든다라는 것이었고요. 다음에 나오는 것은 사십이 번에 보시면은요. 이렇게 나왔어요. 윗글에 빈칸에 들어갈 말. 자, 뭐가 되겠습니까?
일 번.
일 번 되겠네요. 그렇죠? 결국 무슨 뭐 어떤 비용을 들인다, 무엇을 대가로 한다라는 표현이겠습니다. 뭘 대가로 한다? 바로 어, 이제 한 일 년에 두 번의 이 body clock을 바꾸는 것이 결국은 그거 자신만의 고유한 그런 중요한 그런 중대한 비용, 중대한 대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맞겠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요. Element 아니고요. Purpose 아니고요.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있습니다. 됐나요? 예, 모의고사는 혹시 우리